<laughs> 안녕하세요.
알아보니까 이게 제일 그나마 괜찮아 보여서.
아, 리본, 아, 이 여기 매물이요?
네.
엄청 큰데요? <laughs>
4세대.
어.
이거 현장님. 근데 어쩌다 카니발로 보시게?
근데 아무래도 뭐 일정 소화하고 뭐 짐 싣고 다니고 뭐하고 하려면 사실 카니발이 좀 제격이라고 좀 생각을 해서, 또 연예인들 차량이기도 하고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미지가
글자님 그리고 크시기도 해가지고.
맞아.
키도 크셔가지고.
그거 조금 솔직히 한복하긴 했어요.
예.
크시니까 아무래도.
아내랑. 아, 이것도 이렇게 되는구나. 아, 나 현장님 걱정인데? 운전 잘하실 수 있을까?
아, 문이면 열리는구나. 따봉 글자 색으로 랩핑하기 좀 그렇겠죠?
노란색이요?
노란색, 그 약간 어린이집 스타일?
아, 그러면 더 서프라이즈일 것 같긴 해요.
네.
갑자기 이상한 따봉 글자 차가 주차가 돼 있으면 <laughs> 너무 쪽팔릴 것 같아요.
어린이집. <laughs>
지하 1층입니다. 내려갑니다.
거의 말이겠네요.
아니,
어?
배경화면 한번 찍어도 되나요?
배경화면? 이때 그
아니, 배경화면이
리레 띄웠을 때.
아, 사장님은 그 지원 후원해 주신 걸로 띄웠을 때
네. 네, 맞아요. 그때 무릎 꿇고.
미친 사장님이라고 했던.
네, 네, 맞아.
<laughs>
딱 그때.
아, 근데 이거 사장님이 저한테 컴퍼니 약간 입사 선물 느낌이라고 하시긴 했는데 약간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서포트를 좀 안정적이게 해드리고 싶고, 가장 큰 거는 솔직히 글자님 팬분들 때문에 이제 팬분들이 많이 와주시고 오시는 분들도 되게 너무 좋게 이용을 많이 하고 가주시니까 그 감사한 마음을 저희가 다 표현해드리기가 개인적으로 어렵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근데 결론적으로는 공통적인 건 팬분들은 글자님이 잘 되는 모습인 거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럼 글자님한테 잘 해드리면 팬분들한테 같이 다 되는 거 아닐까.
약간 기분이 돌아가지 않나.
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준비를 했던 거라서 하는 것조차도 지금 상상 못 하실 거 아니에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거 알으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은.
일단 목표는 텐서님까지 다 속이는 거거든요.
음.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연락드릴게요.
네.
이제 서프라이즈 할 일만 남았군요.
아, 이제 잘 속여서 저희도 재미를 보고.
그죠. 잘 돼야 될 텐데.
근데 저희 딱
숨어있을 거야.
이미 후반이한테 자밀수사까지 받았어.
밤에 나와서?
<laughs>
아, 나 아까 깜짝 놀랐잖아.
네?
아반 때 똑같은 색깔이 지나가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어? 벌써 오셨다. 근데 번호는 좀 외워놨거든.
네.
그래가지고 아, 다행이다.
아니야, 우리는 알고 있는 게, 그 뜨잖아, 그거 하는 거.
네. 네. 아, 이거.
근데 그게 11시 37분에 출발하셨어.
음.
아.
시나리오는 혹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일단은 저는 그냥 사장님이 짜잔 하는 게 제일 베스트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냥 갑자기 왜 사장님이 여기에 라는 거죠?
음. 예. 저는 이제 오프닝을 저쪽에서 시작할 거거든요.
숨어 있어야지.
그러니까 이쪽 여기가 본가였어가지고 옛날에 이 집이, 그래서 저쪽에서 시작해서 막 여기 옛날에 우리 살던 본가인데 우리 여기 팬분이 운영하시는 뭐 가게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슬슬슬 걸어올 거예요.
아, 네네네. 네네. 음, 네네.
걸어오다가 그 한 이쯤 왔을 때 아이 막 약간 글자님 여기도 진짜 막 추억이 많은 장소 아닌가요?
네.
그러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꺼내서 지나가고 전 물어볼 거긴 하거든요.
네. 네네.
약간 여기서 뒤돌아볼 수 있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시야만 이제 딱 나오게끔만 해서 사장님 여기 왜 어쩐 일이시죠?
예. 네네네. 음.
이러실 거거든요, 100%.
예. 왜 여기 계세요? 이러면서.
이제 그때 말씀드려요.
들어가시죠.
어떻게 앉아야 되지?
앞에 두 자리랑 뒤에 오른쪽 거.
누나가 먼저 앉게 할까?
뒤에 오른쪽.
네.
내가 뒤에 오른쪽으로 탈게.
그럼 제가 전화 거는 걸로 신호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파이팅.
화이팅!
<laughs>
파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laughs> 뭔가 떨리지 너.
아, 이게 가능해야 되네.
많이 식사하러 가시니까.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오, 방향이 여긴데?
오른쪽. 여기,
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안 보이겠지?
왔어, 왔어, 왔어.
여기 되겠다, 여기 되겠다.
왔어, 왔어.
지나가나?
여기 안 된다.
아, 지나갔다, 지나갔다, 지나갔다.
지나가셨어? 입구에 계시나?
입구 쪽에서 되나 보다. 아, 까비.
저기 됐다. 입구에 됐다. 아닌데? 쑥 가버렸는데?
그리고 안중 같은 경우에는
기사님이요, 기사님이요, 기사님이요.
지금 당황스러워.
오, 잠깐만, 잠깐만.
글자 앞에 계셔.
모르시겠지?
텐서님도 앞에 있다. 아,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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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 앞에 있잖아, 앞에 있잖아, 앞에 있잖아.
진짜
대사님이다, 대사님이다.
앞에 약간 3m?
와,
4m?
3m는 글자님 키.
와, 이게 생각보다 근처에 있으면 되게 쫄리는구나. 이 사람이 이게, 우리는 절대 나쁜 짓 못하겠다, 야.
이거 못된 짓을 못한다니까?
바로 옆, 바로 옆.
글자님이 바로 앞에 있는데 모르신다.
뭐야, 차에 타셨는데?
모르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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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신다.
아, 같이 타고 가시는 건가?
진짜 모르시는데?
이거 직캠 아니야, 직캠?
직캠이지?
아, 나 진짜 못 보겠어.
아니, 다 드셨어, 다 드셨어.
다 왔어.
다 했어, 다 했어. 옆에 있다. 선생님 옆에 있다. 너 바로 옆에 지나간다. 선생님 갔다. 선생님 옆캠.
댄서님 저 왔어요. 댄서님.
뭐 그렇게까지 한다고? 옆에 보여.
여기서 돌발로 갑자기 문이 열리면 어떡해.
아, 그러면 진짜 개망이야.
그러면 진짜
진짜 망하는 거지.
응.
왜냐면 우리는 얼굴 안 보인다고 뒤돌아도 이 GDD야.
그렇지. 알고 보니까 역으로 우리가 몰카 당하는 거 아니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는 거 아니야?
이 카니발 이제 제 겁니다. 하시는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푸아님이 역관광 시킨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이미 이거 찍고 있는 것도 결국엔 우리
어씨.
저기서 보고 있는 거였어.
어.
그럴 수 있겠다.
오른쪽 팔 잡고.
글자님 진짜예요? 보고 있나요 지금?
진짠가요?
아니 설마.
아니죠? 제발 방송 켜주세요.
아, 그러면.
키셨다, 키셨다, 키셨다.
켰어?
팬분이 운영하시는 함박 스테이크집 먹방하러 오셨대.
근데
아, 바로 옆에 있어. 이 옆에, 이 옆에 카니발, 이 옆에 카니발 우리야, 우리.
지금 화면에 보이는 카니발 우리야. 이 카니발 우리야.
와, 여기 화면 안 보이겠지? 안 보이겠지? 안 보이겠지? 오, 오, 안 보이겠지?
근데 확실히 안 보이긴 한다.
안 보이겠지? 안 보이겠지?
보이는 거 아니야? 보이는 거 아니야?
오, 씨, 우리 아니지?
아, 이거 푸아님 차예요. 푸아님 제 차 아니고 이거는. 전 차 없잖아요.
차가 생겨요.
이제 차가 생길 거야.
준비되셨나요?
네네.
갈까요 그러면은?
네.
자, 가볼까요 여러분?
잘해진다.
문이 열렸고,
백호 살던 집 쪽은 아니에요. 저희 본가 있던 곳이에요.
텐매니저님
아, 이제 안 보인다. 이제 안 보여.
이제 우린 대기해야 돼. 이제 우리는 라이브를 보면 되겠죠?
맞아요. 여기서 우리 아빠 차 선물해줬던 데가 맞아요. 아빠 선물해줬던 차.
아, 일단 글로그 할 때도 살짝 예, 얘기하죠.
예, 그 얘기 갑자기 울면 어떡하죠?
추억 그냥 회상. <laughs>
<laughs>
와, 푸아님, 아, 이러고 있네.
의미 있는 장소네. 더 의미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저희가.
네, 조만간 좀만 기다리세요.
아시겠죠? 저희가 진짜 만들어 드릴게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모두 그라 반갑습니다. 세 글자입니다. 오늘 먹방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사연이 좀 다릅니다. 하나의 이메일이 왔는데 우리 팬분께서 함박스테이크 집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참 되게 정감 가는 곳이에요. 바로 뒤에가 제 본가였었던 곳입니다. 되게 공교롭게 어떻게 또 이렇게 제 고향이었던 곳이랑 또 이게 됐을까, 인연이?
그러니까 여기 정말 바로 옆이라 깜짝 놀랐어요.
예. 예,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푸아님 근데 진짜 속으로 얼마나 얼마나 웃고 계실까 지금.
악마다, 악마.
지나가면서 약간 추억 회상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여기 나고 자란 곳이기 때문에 여기 말고
이제 우리 나갈 준비 해야 된다.
제발 제발.
네, 일단 움직여 볼까요 한번? 가면서 얘기하시죠. 예.
아, 이제 갑니다.
아, 오신다. 전화 오시겠지?
야, 이제 이 집 참. 예. 그리고 여기 배경 딱 보면 느껴지네. 이 배경. 여기 뒤에 배경. 이 뒤에 배경이 이제 그 우리 아빠한테 차로 선물해 드릴 때 딱 이 배경이거든요. 여기 교회 앞에다가 이제 아빠한테 차 제가 주차하다가 남의 차를 박았다. 약간 이제 아빠가 막 이렇게 보시는 거야. 아빠 차야 하면서 차키 들었었던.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빠랑 처음으로 진짜 나이 먹고라고 해야 될까요? 예, 포옹했었던 딱 그 자리네요. 잘 계시겠죠?
나가면 돼요?
네, 이제 지나가실 거예요.
나간다.
지나가실 거예요?
네, 나가세요.
나갈 준비.
나가세요.
시동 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나가면 돼요?
예.
어, 나가, 나가.
나가?
열어.
된다.
열어, 열어, 열어.
저기 보면은 또 가다 보면 여러분, 제가 이제 한창 헤이아치 컷 했을 때 기억하시죠? 그때 당시에 이제 나는 BJ다라는 콘텐츠를 나왔었는데 그 전에 이제 살던 집이 그때 나왔던 부모님과 식사하던 그 집이 바로 이 집이야. 예, 이 집. 어? 뭐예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사실 특별 게스트예요, 저희.
예?
저희 특별 게스트입니다.
어, 진짜요? 뭐예요?
오늘 두 분께 선물 드릴 게 있어서 입고 왔습니다.
예. 어? 예. 어, 뭐야, 스페셜 입고 계시네요. 뭐야? 근데 어떻게 오신 거 진짜로? 아, 여러분 PC 사장님이 오셨어요. 여기. 아니 자리를 비우실 수가 없지 않아요? 아니, 예.
저희가 선물을 드리러 왔거든요.
선물이요?
네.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나 진짜 좀 이해가 안 가서. 아니 여기 계신, 아니 나와 계신 것도 이상해요 지금.
네. 그렇죠.
PC방에만 계셔야 돼. 네.
자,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예. 뭐예요? 예?
이 장소가 의미 있는 장소잖아요. 그렇죠?
어, <laughs> 이게 네.
일로 와보세요, 빨리. 글자님께서 오늘 아까 추억 얘기 중에 하나 하셨던 게 이 자리가 뭐 어떤 자리였죠?
이 자리가 아빠 차 선물해드린 자리고, 예, 잘 계시냐고까지 포옹했던 자리라고.
그죠? 맞아요.
이게
글자님이 그때 이제 아버님께 선물을 드리면서 뿌듯함을 느끼셨잖아요.
네.
저희는 이제 그 아버님의 느낌을 글자님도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사장님께서 약간 선물을 깜짝스럽게 준비하셨습니다.
차를요? 아니, <laughs> 잠깐만. 그럼 잠깐만, 이 지금 팬분이 연락 온 건 맞아요?
아니요. <laughs>
그것도 아니었어요?
사실 오늘 먹방은 핑계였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먹방을 찍으러 간 건 맞아요. 맞는데 사장님이 팬분인지는 않아요.
네. 아, 팬분이시진 않아요? 와, 이거 참
어떤 차 같으신지.
설마 얘는 아니지. 얘가 문이 열려 있는데 이게 무슨 <laughs> 와.
안에 타보셔야 되지 않겠어요?
네.
네, 아, 너무 좀, 와, 아빠가 이런 기분이었나?
맞아요.
네.
근데 사장님도 한번 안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다 안아드릴게요, 제가. 아니, 안아도 되겠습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진짜.
아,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에요. 와, 이게 말이 돼요?
쩔죠.
아니, 이게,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여러분. 와, 차 여러분들 엄청 넓어요. 미쳤어. 이거 뭐야, 차. 네.
어때?
와, <laughs> 뭐 말을 못 하겠는데요?
운전 잘할 수 있겠어?
잘해야죠 이거는.
<laughs>
<laughs> 못해도.
와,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느꼈던 감정이 이것이었을까.
아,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 아빠는 아들한테 받은 거니까 첫 선물을.
그죠, 그죠. 더 기쁘셨겠죠.
네, 더 기쁘셨겠죠. 지금 저도 너무 기쁘지만 아마 내가 봤을 때 이 영상을 엄마가 보고 계시다면 엄마 너무 놀라시고 엄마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일단 너무 더우실 때 빨리 바꾼다. 와, 카메라 달려, 뭐야?
네, 네. <laughs> 여기서 아마 그 사장님들끼리 작당모의 하는 것도 이제 영상에 남아있을 거라서.
이거 이미 해놨어요, 푸아님이?
네.
그리고 진즉에 와 있었어요?
진지하게 저 지금 한 2시간 됐어요, 여기 온지.
아, 나한테 한 12시 47, 우리 1시 만나기로 했거든요. 12시 47분에 미리 도착했다 조금 일찍 이렇게 연락이 오는 거야.
네.
그것도 주작이네.
<laughs>
이것도 주작이고. 아니, 이거 뭐야?
성공, 성공, 대성공,
대성공.
야.
대성공했어.
아, 차, 예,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무슨 일이야. 이게, 아, 못 주무시고, 네.
왜냐면 이제 감컴 하시면 또 어떻게 보면 입사 선물이기도 하고, 생각해 보니까 어제도 제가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1주년이 다 되어가더라고요.
네. 아, 입사. 네.
안중 오신 지가.
맞아.
아, 맞아요. 그 일주, 맞아요. 제가 어제 그 얘기도 했었는데, 선생님 얘기해 주셔서.
네. 네. 그래서 1주년도 거의 다 돼가고 그거를 하다 보니까
아, 그리고 방송 2년도 지났어요.
맞아요. 저 16주년.
네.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겸사겸사 이게 저희가 갑작스럽게 정한 건 아니고 그래도 몇 개월 됐습니다.
네.
저희는 저희끼리 이제 얘기했던 때가 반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요거는 저희가 말 그대로 이제 중고차를 구입은 한 거지만, 이제 구입은 했지만 저희가 이제 회사차 느낌으로 이제 지원해드리는 느낌으로.
네. 네. 더 열심히 하는 게 제가 선생님들께 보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네.
진짜 더 열심히 해서 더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와. 와, 근데 그것도 느끼셨을 것 같아요. 제가 느꼈던 마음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네.
어떻게 반응하실까?
맞아요.
이런 분위기를 느끼시지 않았을까?
맞아, 맞아, 맞아.
네.
기대도 있고 설렘도 있고 그 반응도 보고 싶고, 그리고 입이 근질근질했어요.
네.
아, 그거 아세요? 그때 저 한번 그 먹방하러 간 날 있잖아요.
네.
촬영하러 그 PC방에 장갑구이 먹는 날, 그날 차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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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왔어요?
맞아.
그날 PC방.
오락실 앞에 있었어요.
이거 오락실 자주 있었어요.
그래요?
주변에 있으셨습니다, 항상.
네.
이런 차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제가 제 차 아니면은 보이지도 않으니까.
그치.
항상 오락실 앞에.
네, 항상 오락실 앞에 있었고.
와, 와, 이거, 와.
말이 안 나오실 것 같은데.
그냥 아빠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냥 아빠는 표현을 잘 못하시는 분이라서 표현을 많이 안 하셨지만 근데 그 마음이 느껴집니다, 진짜. 네. 아, 다음에 집 선물해야겠다. <laughs> 아, 다 집 선물하면 또. <laughs> 와, 여러분 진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을 정도로 정말 진짜 몰랐고요. 이거 한번 나중에 제가 차 한번 어떤지 한번 또 싹싹 뒤져보고 또 시운전까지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더 열심히 하고 더 성공하는 모습으로 모든 걸 다 보답할 수 있는 세글자가 되겠습니다. 여기 살래 이제 그냥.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아빠랑 똑같은 멘트 했다 내가. 진짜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아주 영상 보면은. 네, 감사합니다. 엄마도 모르시면 내가 엄마한테 깜짝 놀래드려야겠다.
<laughs> 역몰카?
엄마까지도. 야, 너가 무슨 돈이 있어? 차가 샀어! 이러면서. 이거 내가 산 거 아니야. 선물 받은 거야.